날 닮아 잘생긴 오징어 2마리를 준비해서 2장도 3장도 아닌 무려 4장을 제거하고 손질해주세요. 오징어의 진한 감칠맛을 위해 껍질은 벗기지 말고 안쪽에다가 칼집을 넣어주세요. 국물이 칼집 사이로 잘 배어들 뿐 아니라 식감도 부드러워집니다. 오징어를 자를 때는 오징어가 돌돌 말리는 세로 방향이 아닌 가로 방향으로 잘라주세요. 한 입에 먹기 좋게 새끼손가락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세요. 남다른 각선미의 다리 역시 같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고추장찌개에 빠져서는 안 되는 애호박을 한 개 준비해서 양끝 꼭지는 잘라내 버리고 길게 4등분 해주세요. 그런 다음 약 1cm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세요. 썰다 보면 애호박은 칼에 붙어서 잘 안 떨어지려 하는데요. 아직 애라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가며 썰어주세요. 국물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무를 100g 준비해주세요. 껍질째 사용하는 게 좋지만 이렇게 지저분할 때는 벗겨내주세요. 무는 3등분 후에 약 0.5cm 정도의 두께로 나박나박하게 썰어주세요. 또한 양파를 반 개 준비해서 반으로 자른 후 반듯하게 놓고 무 크기 정도로 썰어주세요. 대파와 청양고추, 홍고추를 준비해서 어슷 썰어주세요. 먼저 대파를 흰대 부분과 초록잎 부분 섞어서 한 줌 정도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는 1개, 좀 더 칼칼한 맛을 원하면 2개를 어슷 썰어주세요. 허례허식을 위해 홍고추 1개도 어슷하게 썰어 놓은 다음 냄비에 준비해놓은 애호박을 넣어주세요. 이어서 무와 양파도 같이 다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찌개의 주인공 고추장을 3스푼 넣어주세요. 된장도 반 스푼 넣어서 국물을 진하고 깊이 있게 만들어주세요. 칼칼한 맛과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 1스푼과 감칠맛을 더해줄 참치액을 2스푼 넣어주세요. 부족한 간은 깔끔한 뒷맛을 위해 소금을 1작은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 3컵 600ml를 부어서 불을 켜고 끓여주세요. 빨리 끓어오를 수 있게 뚜껑을 잠시 닫아주시고요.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고추장과 된장을 잘 풀어준 후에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하고 뚜껑을 다시 덮어서 7분간 끓여주세요. 7분이 지나 애호박과 무가 충분히 익었을 때 손질해 놓았던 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오징어를 처음부터 넣으면 질겨지니까 이렇게 나중에 넣어주시고요. 시원한 국물 맛을 위해 다진 마늘 역시 한 스푼을 지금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슷하게 썰어 놓았던 대파와 청양고추, 홍고추를 넣고 한 소끔 끓여주세요. 이제 둘이 먹다가 둘이 싸우게 되는 맛있는 고추장찌개가 완성됐습니다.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요즘 날씨에 잘 어울리는 고추장찌개, 칼칼하면서도 달큰한 고추장찌개에 오징어를 한번 넣어보세요. 오징어 특유의 감칠맛까지 더해져 정말 맛있는 찌개가 만들어집니다. 오늘 한번 꼭 만들어보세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